안녕하세요. 세영건설입니다. 제주 감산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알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저희 세영건설에서 곧 착공에 들어갈 감산리 조립식 단독주택의 조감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제주 감산리에 지어질 조립식 단독주택. 저희는 시공이 시작되기 전 최종 설계도를 기반으로 조감도를 제작하여 여러분께 먼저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시공사는 제주도 전역에서 조립식 건물 시공을 지속적으로 진행해오며 품질을 꾸준히 개선해왔습니다. 그 결과 고객 여러분과의 신뢰도 또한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감도를 먼저 제작하여 실제 고객께 보여드리는 과정은 고객 여러분이 지어질 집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조감도의 느낌을 현장 시공에 최대한 반영하기 위한 중요한 단계라 생각됩니다. 이번 감산리 주택은 드넓은 마당이 돋보이면서 그 밖으로는 돌담이 둘러져 있어 제주도만의 감성이 가득한 집이 지어질 것 같아 기대가 큽니다. 제주에서의 내 집 짓기, 세영건설과 함께라면 꿈이 아닙니다. 지금 바로 무료 견적을 요청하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셔서 앞으로도 다양한 시공 현장을 만나보세요.